여러분, 혹시 토마토 좋아하세요? 빨갛고 탱글탱글한 게 얼마나 맛있게요? 그냥 맛만 좋은 게 아니라 우리 몸에도 엄청나게 좋다는 사실. 오늘은 토마토 효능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자, 토마토의 매력 속으로 퐁당 빠져볼까요? 첫 번째 효능, 바로 피부 미용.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듬뿍 들어있는데요. 이 리코펜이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탱탱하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준대요. 햇볕에 그을린 피부 진정에도 효과적이라니 여름에 토마토 팩 어떠세요? 꿀피부 되는 건 시간 문제. 두 번째, 다이어트에도 good. 토마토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요. 식사 전에 토마토 하나 쓱 먹으면 과식을 막아준다는 사실. 게다가 토마토 속 비타민과 미네랄은 다이어트 중 부족해지기 쉬운 영양을 채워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세 번째, 혈관 건강 지킴이. 토마토 속 칼륨은 혈압을 낮춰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고혈압 예방에도 좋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줄여준다니 온 가족 건강을 위해 토마토 챙겨 먹는 건 어떠세요? 부모님께 사랑받는 효자, 효녀되는 지름길. 네 번째, 눈 건강에도 최고. 토마토에는 눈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스마트폰, 컴퓨터 많이 보는 현대인들에게 필수템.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보호에도 도움을 준다니 토마토 먹고 반짝반짝 빛나는 눈을 만들어봐요. 어때요? 토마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정말 팔방미인이 따로 없네요. 오늘부터 토마토 열심히 먹고 우리 모두 건강하고 예뻐지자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